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PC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약 10.4인치 크기의 화면을 가지고 있으며 octa-core 프로세서와 8GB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성능 면에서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무게는 453g으로 조금 무겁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그만큼 견고한 느낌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아주 좋고 고화질 영상 스트리밍에도 적합하죠. 특히 FHD 재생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만 배터리 사용 시간이 조금 아쉽다는 리뷰가 많았는데요. 충전 후에도 사용 시간이 짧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태블릿 PC는 기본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이뮤즈 레볼루션 L11 태블릿 PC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11인치 화면 크기를 자랑하며 octa-core 프로세서와 8GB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디자인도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CNC 가공된 바디 덕분에 더욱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특히 미라비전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화질이 정말 선명한데요. 영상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또한 LTE 지원으로 어디서든 인터넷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센서를 통해 GPS 기능도 매우 정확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훌륭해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이 없죠. 게다가 기본적으로 보호 필름이 부착되어 있어 초기 사용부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아이뮤즈 레볼루션 L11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태블릿으로 일상적인 용도부터 학습용까지 활용도가 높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 태블릿 PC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13인치의 넓은 화면과 함께 120Hz의 부드러운 주사율을 제공해 영상 시청과 게임 플레이에서 뛰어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4개의 스피커 덕분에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 무게는 약간 느껴질 수 있지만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니 외출할 때도 걱정 없습니다. 스펙적으로는 스냅드래곤 7S Gen 2 칩셋이 장착되어 있어 멀티태스킹도 원활합니다. 또한 SD카드 슬롯을 통해 최대 1TB까지 저장 용량을 확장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